뭐야? 오래 믿었는데.
아니 그거 바로 못할 때도 있어요. 좀 빡세. 아이 씨발. 차 꼭 차 썼을 때 이 지랄이야 미친 새끼는.
기공사 아니죠?
일로 오라고 일로.
아.
아우.
아, 삼자. 아, 왜 베스칼 안 해?
손잡
아, 나봤어요. 슬레이어 봤어.
왼쪽 봤어.
일곱 시 일곱 시.
잡혔다 잡혔다.
한 시.
으이씨. 아 씨발. 말아야
원. 오, 아파요.
아야.
열두 시.
리.
이거 하, 씨발 이거 리하자 이건.
리리리리리리리리.
어 리하자.
예 이건 안 돼. 저거 나오면 안 돼.
얘 나, 얘는 나오는 조건이 뭐지? 여자 앞인가?
반정산.
음.
그러니까 우리가 풀정산이 지금 나오는 게 저거 빨아들이는 그 저스트가드 할 때마다 그냥 한 번에 다 차가지고 그냥 풀정산만 본 거라 저렇게 애매하게 채워지면은 꼭 저거 뭐 나오더라.
아.
이 새끼 근데 정상기지 왜 찬창, 창 상태로 시작함?
버거 아닐까?
이거 먹을
저렇게 보면.
아, 아, 아.
초기 버그 같거든요.
아 근데 점점 깎이는 거 같냐 왜?
홀나.
예, 깎이는 거 맞아요.
그니까.
원래 깎여요.
아 그래요?
네.
어.
안 맞으면 깎이는 거예요. 원래.
어 그러네.
음.
처음 알았어.
아 지랄.
아 또
세 판 연속 이거 하는 건 좀 너 선 넘지 않냐?
처음 보고 홀나.
음.
안 보여요 어딘지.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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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아야.
아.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카운터.
카운터.
패턴 보고 워로드 안 돼?
갈 듯?
오케이.
아, 맞다. 이건데. 아, 생 놓침.
안 던졌어, 안 던졌어.
아, 오케이. 나이스.
<laughs>
마지막 끝.
아니 아니야.
아, 이게 왜 기생충이야?
나왔다 들어오기.
카운터 생각.
카운터다 이거. 아우 씨 이거 바로 했는데. <laughs>
찐목.
찐목.
새끼가 우리를 무시해?
바로 기믹하러 가요. 이거 체력 넘어갔어. 오버 오버야.
다행이다. 나이스.
하나, 두 번, 둘, 셋.
야, 여기 세 개 뭉쳐있다 여기. 하나 빼먹을게.
세 개는 지랄.
응, 먼저 내가 나중에.
이거 안 먹어줄 수 있으니까 확인. 금색 열한 시에 있다가 안으로. 안으로.
아, 씨, 베스트다.
체크해.
안 먹은 사람 얘기해줘.
저도 안 먹었어.
인파요.
워로드용.
하나, 나갔다가 아래로.
여섯 시야.
열두 시에 하나 있어.
오케이, 다 확인했죠?
네.
이거 바로 가니까 버프 아끼시고. 맞았어?
나이스.
깔끔하다.
와,
좋았다. 십 분 구 초 역대급.
확실하네, 확실해.
또 데크.
집중해서 해보자고.
도발 바로 걸어드림.
패턴 보고 슬레이 암수.
어? 발굽
네.
어?
라?
아, 너무 빨리 썼네, 씨발.
괜찮아?
괜찮아. 백억이면은 남원이 두 사이클인데.
진짜로? 몰랐어.
슬레이 암수.
딱이네.
고정 중.
위로 빠져요.
백스 백스 백스. 두 번 할 거임 이거.
아, 안 끊긴다.
베스칼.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야 돼.
암수 제가 할 거예요.
백스텝. 한 번 더 하니? 한 번 더.
안 끊긴다.
잡기.
저가.
착.
저가 하고 카운터.
응, 보고 있어요. 일어나면 패턴 보고.
그냥 암수 하나 던졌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찐무까지 이어질 거예요. 좀만 더 이러면. 오케이, 찐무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빡딜.
이거 일, 일 인유 갈 수도 있어요. 생각.
어, 고장다 빡 터졌다.
뭐야 이 새끼. 둘, 셋.
아, 최대한 딜해. 최대한 딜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Good.
야, 존나 좋은 패턴.
어, 패턴 존나 좋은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암수 하나 까는 건데 씨. 이레니어 갈까봐.
괜찮나?
나왔다 들어오기.
안 맞았어.
카운터.
지금 나이스.
했어, 했어. 좀 더 빨리 치면 되네. 가는 거 아니니?
진짜 우리 조금만 집중해보자. 타임 역대급이거든?
음, 알았어, 알았어.
나 불알 떨려.
별가 와서 무조건 그냥 케어 위주로만 해, 봐줘.
오케이 오케이.
셋,
아이요.
넷, 다섯, 마지막. 하고 열세 줄만 더 까면 돼요. 열세 줄. 제가 암수 깔게요 이거.
패턴 보고 잡아, 잡았어.
나이스.
씨발.
아, 기승 걸렸어.
아, 일색 쌌다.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있어. 나왔다 들어온 거.
저 풀어줘, 저 풀어줘.
넬라 해놨어. 했어. 잡기 조심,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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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밀었어요.
오케이.
뒤 끝까지.
네, 저 확실히 빼고.
Good.
음.
육 분 오십오 초.
있나.
다섯 시, 다섯 시쯤.
쳤어. 아, 씨발.
했어, 했어, 했어.
괜찮아 괜찮아.
조심 조심.
물약 먹어.
까비, 까비, 까비.
물약 먹어.
한 시, 한 시, 한 시.
한시 오케이.
한시 봤어요. 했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나이스. 삼 스택.
암수 제가 던지.
오케이.
확인.
벨가 내려가자마자 그냥 그 초각 올릴게요.
확인.
아, 안, 안, 도발 안 잡혀요.
그냥 족 같은 패턴 나오면 그냥 초각 땡겨 그냥 알아서.
저가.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어, 나이스.
와, 바드 암수?
날라 해놨어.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십 스택이야 지금. 십육 바뀌었어. 이거 됐어.
있는 사람 있어?
물량 먹어, 물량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호크 오케이.
최대한 해줘.
해볼게, 해볼게.
나이스.
네, 오케이.
나이스.
좋았고.
블레이드 암수?
이거 그거 하지 않나 정보?
지금 암수 엄청 남거든요. 일 파티 지금 두 개씩, 그냥 한 개씩만 썼고.
나왔다 들어오기 하고 사이드.
사이드.
일단 이 파티 먼저 쓸게요.
닦아 나가 나가.
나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다.
피다 먹어놔라. 혹시 모르니까. 그거 제대로 봐.
하나.
더하기.
한 번 더. 둘.
아씨.
안으로 와.
넌 뭐 피할 수가 없다.
그냥 족 같으면 진짜 그냥 땡겨버려 그냥.
백스텝 백스텝.
잡아놨어, 잡아놨어, 잡아놨어. 그냥 안전하게 잡아놨어.
나왔다가 이거 회오리 그거 회오리 피자.
회오리.
여섯 시 떴어.
일로
가야 가야 돼. 하나, 둘, 열한 시까지. 셋, 아래로 내려와. 오케이.
해봐.
나왔다가 사이드.
어차피 안스브링 해줘. 쉬고 있어.
네, 인파이트 암수?
던졌어요?
하나, 저가.
도발 잡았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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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날라 날라 날라.
재물 머리 빨간색이랑 검은색 확인해.
오케이. 나 검은색이야, 나 검은색이야. 아 잠깐만. 나 제발.
됐어.
천천히 천천히
넉넉해 넉넉해.
구름님 암수?
저 암수 다 했어요. 아까 방금 깠음.
예, 지금 무력도 됐다.
기름님, 기름님, 기름님.
무력도 됐다.
거꾸로 반대로 해야겠다. 가드 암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괜찮아.
아.
카운터 안 됐어.
못해 못해 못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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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촉수 끝났어.
블레이드 암수?
피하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가드.
초가 땡겨. 패턴 뭐고?
못 끊어요.
사이드 사이드 안전 사이드 안전.
패턴 보고 홀다 암수.
암수 내가 그냥 하나 이어놨어.
아, 확인, 확인.
피자. 반대로 가야 돼. 시계로. 아 반시계 반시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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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맞아!
아.
왜 그래?
다 죽었네.
내가 핑 쳐줬는데.
아 내가 잘못했다 이거. 아.
가비 가비. 애썼으면 할 수 있나?
일단 최대한 해볼게.
음.
삼 플러스 일이긴 해. 어.
패턴 보고 슬레 암수.
마리오 써서 마리오 써서 찐목까지 시켜봐.
저 다 썼어요?
일단 보고.
그 나중에
맞았어.
뭐밖에 안
저거.
안 맞은 것 같은데. 이거 카운터?
시간은 충분한 듯?
음, 시간 충분한.
카운터. 안 됐어 이거.
가비.
어우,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재물. 내가 재물이야.
유도해주고.
암수 하나 있으면 던져줘요.
없어.
암수 이제 없을 거예요.
내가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어.
마지막 암수야.
할만해. 천천히 해.
시간 충분해.
피자.
나머니가 핑 찍어.
오케이. 여기 한 칸.
갔다
바로 바꿔.
위로 위로.
카운터까지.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나? 아, 됐다, 됐다.
좀만 더 때려.
아, 다행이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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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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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굿이야.
오 씨발.
아.
으아!
나이스 개새끼.
아, 이거 아, 그거 아세요? 이거 누크라면 날개 안 준대.
어?
맞음.
진짜로?
네.
어, 진짜로 날개 안 줘.
업적 업적이라서.
아, 뭔 날개요. 씨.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우리 까놓고 이거 새 배턴 없어도 다음 주에 깨거든? 그 히든만 제대로 터져도 돼.
와 진짜 씨발.
어, 그것도 맞긴 해.
아 히든만 있었어도 그냥.
아, 나이스. 아.
<laughs> 카운터 카운터 개열심히 쳤네 씨발.
뭐야. <laughs> 뭐야 선봉의 왕 모임?
선봉으로 뭐야?
나이스.
야 투사보다 선봉이 위에 있는 건 처음 봄.
<laughs>